여러분 안녕하세요. 2021년도 10월 26일 화요일 업데이트 점검 및 패치노트 안내로 돌아온 겜좋아 프율입니다. 8시부터 오후 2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언제나 2만 크레딧과 채용계약서 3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편으로 올 거예요. 앱 업데이트 없이 데이터 패치만 진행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유닛 셰나가 추가됩니다. 등급은 SSR이고요. 스나이퍼네요. 추격자는 3코스트고 카운터면서 침식체인 캐릭터고요. 침식체네요. 이동 타입, 공격 타입 모두 지상입니다. 그리고 셰나는 치명타 발생에 비례해 생성되는 음표로 범위 피해를 입히는 근접형 스나이퍼입니다. 제프티 바이오테크의 경호실장이지만 대외적으로는 모습을 드러낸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VIP들을 초청한 자리에서 즉석 연주회로 존재감을 드러냈다는 증언이 대다수입니다. 그녀가 언급한 엘리시움 필하모닉은 관리 실패 직전까지 구관리국을 접대해온 요주의 조직으로서 당시 건재했던 전대들의 활약으로 최고 지휘자를 잃고 와해된 바 있습니다. 과거 엘리시움 필하모닉이 건재하던 시절 셰나는 잔혹한 공연의 서막을 장식하는 역할이었습니다. 그녀가 등장한 것이 조직의 재부상을 뜻하는지 혹은 현실에 잔류한 폐잔병에 불과한지는 속단할 수 없습니다. 라는 내용이네요. 기본기는 범위 피해고요. 패시브는 유효타수 2에 치명타가 7회 발생할 때마다 전방에 약한 범위 피해와 함께 음표를 생성하고 첫 음표가 생성된 이후 기본 공격을 4회 시전하면 모든 음표를 일제히 폭파시켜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음표가 생성될 때마다 치명타 피해량이 10%씩 증가하고 음표가 폭발하면 효과는 사라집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 치명타가 7회 발생할 때마다 전방에 음표가 생성이 되고 음표 생성된 이후에 평타를 4번 치면 터지는데 특수기랑 궁극기가 연타형이겠죠? 네, 아마 그러니까 이렇게 아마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특수기 잔혹한 악장. 타겟이 있는 곳까지 돌진한 후에 무수한 찌르기를 시전하여 전방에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예, 연타형이네요. 그러면 이걸로 치명타를 발생시키면 음표가 더 추가로 생성이 될 거고, 예, 기본 공격으로 터트린다 라는 개념인 것 같아요. 스킬 시전 이후에 8초간 완전 회피 상태가 됩니다. 완전 회피 엄청 많이 나오네 요즘에. 자, 궁극기 현실에 영향을 끼칠 정도의 연주를 하여 주변에 범위 피해를 입힙니다. 피해받은 대상은 8초간 공격 속도가 10% 감소합니다. 마지막 타격 시에 주변에 2개의 음표를 생성하고 패시브의 5레벨 효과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네, 치명타 피해 관련된 옵션이고, 그냥 카미이즈미 쓰면 될 것 같아요. 건틀렛에서 만약에 쓸 수 있다면. 근접 스나이퍼가 과연 건틀렛에서 쓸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우리 그 신인류의 왕께서 건재하시기 때문에 스나이퍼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예, 그냥 다 질풍권 맞고 죽을 운명이라. 근데 과연 얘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예, 완전 회피로 버티려나? 캐릭터는 되게 예쁘네요, 생각보다. 자, SD 캐릭터 동글동글하게 생겼네요. 그렇구만. 자, 챌린지 모드 클로의 정보 탐색이 추가됩니다. 예, 저번에 크레딧 했고 고급 장비 소재 했었죠. 이번에는 정보입니다. 딱히 다른 건 없을 겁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벤트 에피소드 호라이즌 파이낸스 울지 않는 너를 위해 스테이지가 두 번째 2주차가 시작이 됩니다. 예, 제프티 바이오테크의 사원 배지가 이제 그 이벤트 드랍 아이템으로 드랍이 되고, 요번에는 세트 바이너리도 주네요. 예, 세트 바이너리랑 강화 모듈, 튜닝 바이너리, 예, 요렇게 주네요. 카운터 케이스 스트레가 4종이 추가됩니다. 유나 스프링필드, 라우라 베아트릭스, 잉그리드 요하나, 에블린 켈러의 카운터 케이스가 추가가 되고요. 전용 장비가 추가되네요. 카운터 케이스가 추가되네요. 잠깐만요. 나나하라 먼저 다음에. <laughs> 아무튼간 자, 고대의 마도서. 낡은 커버 안쪽에서 뜨거운 기운이 느껴지는 마도서. 월적 존재에게 인정받은 마녀만이 이 책을 펼칠 수 있다고 한다. 유나 스프링필드 전용 장비, 보조 장비인데 얘네는 옵션을 안 써놨네요, 이번엔. 라우라는 이제 베아트릭스 로브 방어구고, 잉그리드는 낫이고, 에블린 켈러는 마녀의 비약 보조 장비네요. 네, 이제 봐야 될 거는 유나 거, 에블린 거만 봅시다. 예, 그쵸? 예, 에블린 거랑 이게 베아트리스 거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채용 변경상 셰나 나왔으니까 당연히 셰나 떠야겠죠. 예, 확정 채용 대상은 셰나입니다. 10월 26일부터 11월 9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그 외에 다른 확정 채용 대상은 라라에거, 론리, 샤오린. 샤오린? 아, 샤오린이 그 선별 뽑기에서 빠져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뽑는 수밖에 없어요. 예. 자, 이벤트 유나의 오싹한 축제 미션 해피 할로윈 출근 체크가 진행이 됩니다. 10월 26일부터 11월 9일 오전 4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벤트 미션을 모두 클리어하고 할로윈 맞이 한정 아이템 TOT Trick or Treat 프레임을 획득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예, 요거, 예, 원하시면은 얻으시면 될 것 같고, 해피 할로윈 출근 체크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네, 세트 바이너리에 강화 소재, 그리고 튜닝 바이너리, 쿼츠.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점 변경사항, 신규 할로윈 스킨 3종, 할로윈 스킨 3종 복각, 장비 강화 가득 패키지 2종, 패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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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세트. 네, 이렇게 추가됩니다. 먼저 견습 뱀파이어 프린세스 솔라코덱스 유나가 추가가 되는데요. 요게 이제 황금색이네요. 예, 요게 황금색이고, 세라페리 보라색, 그리고 카린 웡이, 예, 파란색. 요거는 이제 홈페이지에 보시면 그림이 있으니까, 예, 시간 나시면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내일 방송에 오셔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견습 악령 사냥꾼하고 레지나 신디 이렇게 추가되는데 신규 이벤트 스토리는 없네요. 그러면 조금 아쉽네요. 장비 강화 가득 패키지가 판매됩니다. 네, 저는 이제 이쪽은 잘 모르겠어가지고 항상. 네. 요거 이제 그 뭐죠? 인테리어. 예, 인테리어가 추가되는데 할로윈 느낌 나게 잘 만들어 놨네요. 배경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근데 이제 유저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는 이런 모양보다는 요거랑 좀 상호작용이나 이런 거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다라는 거. 격전 지원 정식 시즌 14차가 시작이 됩니다. 요번에는 이제 모더레이터 A랑 타이런트 소드네요. 네, 타이 메인이가 디펜더고 타이런트 소드면은 스트라이커입니다. 지상 유닛의 명중이 감소하는데, 예, 저번에 느낀 적이 있죠? 지상 유닛의 명중 능력치가 감소하더라도 김소빈이 때리면 아프다. 거기에 요번에 밀리아까지 추가되면서 밀리아 김소빈이 얘를 때리기 시작하면 모더 A는 아주 그냥 까르르 까르르 하다가 가요. 예. 메이즈 전대 유닛의 공격력 증가하니까 메이즈 전대가 아마 류드밀라랑 그 알렉스죠? 예. 구총도 들어가요? 아, 근데 아무튼 구총은 헷갈리네요. 예, 관총이가 관리국 그 솔저 쪽에 있었나 메이즈 전대에 있었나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예, 밀리아랑 소빈이한테 겁나게 두들겨 맞을 예정이다. 예, 라고 보시면 되고, 타이런트 소드는 있는 스나이퍼 다 꾸겨 넣어가지고 딜하다 보면은 잡힙니다. 예, 대충 공략이 그러해요. 예, 그래서 얘도 ESPR이니까 애들한테 좀 많이 맞겠네요. 예, 그쵸? 애들 데미지 100% 증가하면 아마 공격력 100% 증가하면 좀 많이 셀 겁니다.
류드랑 알렉스만 있어요? 아, 오케이. 자, 개선 및 변경 사항입니다. 경영 가이드 광역피해 감소 설명이 수정이 되고요. 요게 이제 광역피해 감소가 2명 이상의 캐릭터가 같이 맞는 공격이 2명 이상의 캐릭터에게 적중했을 때, 그러니까 범위 공격이 2명 이상의 캐릭터에게 적중했을 때 데미지 감소가 진행된다는데, 여기 설명이 좀 잘못 써있다고 해요. 예, 그래가지고 뭐 수정하고, 전용 장비 제작 금형 명칭이 수정이 됩니다. 알파트릭스 커스텀 금형에서 알파트릭스 금형으로, 예, 세 글자 뺐고요. 호라이즌의 물리적 설득 패시브 스킬의 정보가 누락된 설명이 추가됩니다. 체력이 50% 이하가 되면 모든 경직 면역 상태가 되고 모든 공격이 강화된다를, 체력이 50% 이하가 되면 디버프와 모든 경직 면역 상태가 되고 모든 공격이 강화된다로 바뀐다고 해요. 근데 디버프 걸리거든요? 지금도? 그래서 모르겠어요. 뭘 말하는 건지. 지금 제가 알기로 얘가 실명이 들어가요. 맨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얘 메카닉인데 실명 걸린대요 깔깔깔깔 그러면서 웃었던 기억이 나는데, 모르겠습니다. 네, 모르겠습니다. 자, 오류 수정. 잘못 적용된 신규 카운터 패스 호라이즌의 종료 기간, 요거 바꾼다고 했었죠. 예, 그래서 28일에서 29일로 변경이 될 예정이고요. 월드맵 탐색 현황에서 지원 요청 참여 내용 목록이 2개까지만 확인되는 현상. 아, 이런 게 있었어? 아, 맞아. 어제 제가 이제 주간 퀘스트 끝내려고 레이드 눌렀는데 2명밖에 안 뜨더라고요. 근데 클리어 하니까 계속 올라오더라? 그래서 뭐지? 이러긴 했었는데, 아, 그게 그때마다 팝업이 된 게 아니고 2개만 보이는 거였군요. 예, 버그였나봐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레이드 보상 수령에 문제가 발생한 현상. 아, 이거는 빨리 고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10월 26일날 업데이트될 10월 4차 업데이트 및 패치노트를 안내해드린 겜좋아 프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빠이.